그 아름다운 예쁜 아가씨가 나는 비천합니다. 그 기도가 나오기 쉬울까 어려울까?
어려워.
어렵지. 그런데 그 많은 사람 중에서 나는 비천합니다. 다윗도 나는 비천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다윗. 욥도 나는 비천합니다. 그러니까 높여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앞에 낮추는 자를 높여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비천한 자에게 위로를 해준다. 위로를 해줘.
아멘.
어? 그러면 비천한 자가 하는 일이 뭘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야.
감사.
따르겠어요. 고백?
고백.
고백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나는 비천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소서.
나는 비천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시작.
나는 비천합니다.
나는 비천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꼭 오늘부터 기도할 때마다 그래 해야 돼요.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 나를 비천한 데서